대통령의 한마디가 일반인의 한마디와 다르듯이 성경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 대통령의 말에 권위가 있고 믿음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고 영원합니다. 성경의 내용을 한마디로 말한다면 다음 말씀이 그 핵심입니다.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. 이 말씀을 쉽게 설명한다면 사랑하는 아들이 물에 빠져 죽어가고 있을 때 아들을 살리기 위해 물속으로 뛰어들어 그 아들을 살리고 아버지가 대신 죽었다는 이야기와 같습니다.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죄의 늪에 빠져 허우적거리고 있는 우리를 위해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죽으셨다는 이야기입니다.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다는 하나님의 러브 스토리입니다.